김초밥 시작하겠습니다. 시험 보실 때 재료는 모두 씻어서요 놔두시고, 자, 초밥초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초밥초에 들어가는 거는 설탕 두 개, 소금은 한 작은술 정도, 수저로 하면은 큰 삼분의 일 큰술 되겠네요. 그 다음 식초 세 번, 큰 수저로 세 큰술 넣겠습니다. 지나치게 센 불 말고 중간 불이나 약한 불로요, 가루가 녹을 정도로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설탕과 소금이 다 녹았습니다. 그럼 모두 초밥초를 밥에만 넣지 마시고요. 한두 수저 남겨서 생강을 담가놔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밥에 부어가면서 보시면서 섞어주세요. 누르지 말고 주걱을 세워서 한 올 한 올 코팅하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밥이 뜨거울 때 섞어 놓으셔야 흡수가 잘 되고요. 그리고 가장 먼저 해서 식혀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밥을 섞어 두었습니다. 그럼 마르지 않게 면포를 적셔서 물기를 짠 후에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물을 끓여서 생강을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조금 넉넉하게 끓였는데요. 박고지도 따뜻한 물에 불려야 합니다. 그래서 물 끓으면 생강 데치는 거, 박고지 불리는 거 동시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생강은 껍질을 벗기시고요. 얇게 편을 썰어서 끓는 물에 데치겠습니다. 최대한 얇게 써셔야 이따 모양도 잘 만들어지고요. 양념 흡수가 좀 빠릅니다. 네, 그래서 썰 수 있는 한 최대한 얇게 썰어보시고 조금 더 넓게 써시는 것이 모양이 훨씬 좋습니다. 동그래서 썰기 힘드시다면 바닥을 조금 더 편편하게 깎고 썰어주시면 되고요. 일식칼은 비교적 다른 칼보다 두꺼우니까 앞날 이용해서 이렇게 편을 좀 썰어주세요. 물이 끓는 동안에 오이 손질을 하겠습니다. 오이는 가장자리 잘라주시면서 긴 길이를 확인해주세요. 오이에 가시 부분이 있다면 가시 부분도 좀 잘라주시고요. 자, 그리고 씨가 잘 물러짐으로 씨 부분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달걀말이나 오이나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면 됩니다. 자, 오이는 이렇게 성형을 해두었습니다. 그럼 오이는 소금을 뿌려서 절여둡니다. 수분도 제거해주고요. 약간의 간도 배게 해주세요. 자, 박고지 먼저 불리겠습니다. 시간이 좀 부족하다면 이렇게 뜨거운 물을 조금 넣어주시고요. 아니면 찬물을 조금 섞어서 시간이 충분하면 미지근한 물에 불려주세요. 생강은 투명하게 데치시고 아까 남겨놨던 배합초, 초밥에 섞었던 식초, 설탕, 소금 끓인 물 있죠? 여기에 담가서 놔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출 직전에 깻잎 위라든지 밥 옆에 장식으로 올려주세요.
데친 생강을 배합초에 이렇게 담가두었습니다. 달걀말이 준비해 보겠습니다. 계란은 두 개가 지급이 되는데요. 예, 모두 깨어서 소금하고 맛술 한 작은술 정도 넣어줍니다. 계란을 먼저 잘 풀고 체에 내려주셔야 계란이 훨씬 잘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소금 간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급된 맛술 넣어줍니다. 맛술을 넣으면 훨씬 감칠맛도 나고요. 계란이 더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체에 한번 내려서 곱게 부드럽게 해주세요. 자, 이제 계란말이 하겠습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좀 둘러주시고 코팅을 골고루 사이사이 잘 해줍니다. 긴 길이를 맞추려면 옆으로 돌려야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짧은 경우에는 두 개를 같이 붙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달걀말이 할 때 불이 지나치게 세면 달걀이 부풀어 오르고 색깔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약한 불이나 중간 불 정도로 하시면서 온도 조절을 해주세요. 그리고 기름이 지나치게 또 많아도 안 돼요. 네, 색깔 많이 나고요. 끓어오르니까 기름을 코팅할 정도로만 약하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계란을 한 번에 붓지 않습니다. 한 두세 번 정도 나눠가면서 부어주세요. 처음부터 두껍게 하시면 모양이 이쁘지 않으니까 계란을 이렇게 얇게 펴 발라줍니다. 그리고 완전히 익기 전에 말아주시면 되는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말아주셔도 되고 아래에서부터 위로 마셔도 됩니다. 편한 대로 해주세요. 계란을 한 바퀴 다 말았습니다. 그러면 사이즈가 안 나오는 경우에는 다시 내가 아래에서 위로 마는 게 편하다 그럼 아래쪽으로 다시 갖고 오시고요. 만약에 코팅이 벗겨졌다면 제가 기름칠한 키친타올 안 버렸죠. 다시 한번 코팅을 합니다. 그리고 계란을 다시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으면서 사이에 달걀말이 이미 된 거 있죠? 요 사이에 계란물이 조금 들어갈 수 있도록 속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다시 접어서 달걀말이 완성시켜줍니다. 달걀을 김밥에다가 넣고 단단하게 모양을 굳힌 후에 썰어주셔도 되고요. 그냥 두셨다가 식은 후에 한 오이랑 비슷한 크기 일 센티미터 정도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불린 박고지를 한번 졸여보겠습니다. 만약에 박고지가 먼저 불려졌다면 달걀말이보다 먼저 하셔도 당연히 괜찮습니다. 김초밥이 시간에 비해서 불 쓰는 게 굉장히 많아요. 박고지 불리는 거, 생강 데치는 거, 그 다음에 초밥초 하는 거요, 달걀말이, 그 다음 박고지 졸이는 것까지 있으니까, 어, 불 사용 위주로 손질을 해주시면은 시, 시간 안에 김초밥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불린 박고지는 이렇게 팅팅 불어서 사이즈도 커지고요. 색깔도 조금 더 하얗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박고지 넣고, 박고지 양념장입니다. 설탕 하나, 간장 하나, 물 반 컵입니다. 그리고 맛술. 박고지는 안에 하얀 심지가 없을 정도로 은근하게 또 약한 불 중간 불로 졸여주시고요. 박고지를 은근하게 졸이려다가, 어, 냄비와 박고지를 태우는 경우가 많으니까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박고지는 이렇게 윤기나게 잘 졸여졌습니다. 그럼 건져두겠습니다. 자, 이제 김을 굽겠습니다. 김은 비린내가 날아갈 정도로 살짝만 구워주시면 됩니다. 참치김초밥은 김을 반장으로 나눠 쓰지만 요번에 하는 김초밥은 한 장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김초밥 재료입니다. 오이는 아까 절여두었는데요. 제가 한번 씻어서 물기 제거해 두었고요. 그 다음에 달걀은 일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줍니다. 근데 김 길이보다 지금 달걀이 짧습니다. 그러면은 김 길이 맞춰서요, 조금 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김초밥 말아보겠습니다. 먼저 김은 아까 구워두었고요. 매끈한 게 김발 쪽으로 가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 혹시 김발이 동그랗고 편편한 부분이 있다면 편편한 부분을 보면서 말아주시면 됩니다. 둘 다 가느다란 동글동글한 모양이라면 어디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밥은 처음에 해놨었죠. 마르지 않게 면보로 덮어놨고요. 그리고 손에 밥알이 붙으니까 물이라든지 식초물을 좀 이렇게 발라가면서 해주시면은 조금 덜 들러붙게 됩니다. 밥은 양을 보시면서 김 길이의 오분의 사 정도를 깔아주세요. 자, 그리고 속재료 넣겠습니다. 오보로가 가루기 때문에 너무 커지지 않게 오보로를 먼저 넣겠습니다. 젓가락이나 아니면 손가락으로요, 홈을 좀 파주시면 오보로가 들어가서 고정되기가 좀 쉬워요. 그리고 수저에 이렇게 담아서 넣어주시면 훨씬 깔끔하죠. 제가 밥 가운데보다는 좀 아래 부위에 한 삼분의 일 지점에다가 오보로를 쭉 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오이나 달걀을 좀 올려주시고요.
다음 박고지는 이렇게 접어서 올리거나 잘라서 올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김초밥 말아보겠습니다. 말 때는 항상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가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랫부분에 있는 김이 제 재료들을 한 번에 감쌀 수 있어야 합니다. 재료가 빠져나오지 않게 손가락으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돌려주세요. 동그란 모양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네모나게 하셔도 되고 삼각형도 괜찮습니다. 일식에서는 모양을 조금 자유롭게 만들어 보세요. 김초밥이 조금 단단해지라고 놔두고요. 저는 먼저 깻잎하고 생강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깻잎은 물에 담가놓은 거 물기 제거해 주시고요. 이렇게 V자 모양 하셔도 되고 사선도 괜찮고 반쪽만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생강은 이렇게 씻지 않아요. 얇게 썰은 거 미리 아까 생강물, 응, 이따 생, 미리 생강은 초밥초 국물에 재워놨었죠. 돌돌 말아서 장미꽃처럼 만들어 주셔도 되고 그냥 구겨서 놓으셔도 됩니다. 예. 그럼 여기 꽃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깻잎 위에 올리시거나 그냥 밥 옆에 놔두셔도 괜찮아요. 자, 이제 김초밥 썰겠습니다. 어, 개수는 여덟 개에서 열 개입니다. 네, 원하는 개수로 썰어주시면 되고요. 크기 동일하게 나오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젖은 행주를 살짝 옆에 두시고요. 칼 닦아가면서 썰어주셔야 훨씬 잘 썰립니다. 저는 팔 등분 하겠습니다. 일단 칼도 굉장히 잘 들어야 됩니다. 동일한 높이가 나올 수 있도록 썰어주세요. 모두 여덟 개 준비하였습니다. 단 이것만 제출하시면 안 되죠. 자, 종지그릇에 간장만 담아서 같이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초밥 완성되었습니다.